어, 이 강에서 아이템 선정 원칙을 알아봤고요. 또 바로 앞에서 아이템 선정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만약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템이 선정되셨다면 바로 창업을 할까요? 아니죠. 어, 이 아이템이 진짜 사업화 할 수 있는 아이템인지 검증을 해야겠죠. 뭐 고민 프로그램이나 고민 글 같은 데 보면 그렇게 남편분들 중에 사업하면 한 족족 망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 사업가 정신도 투철나서 한 번 망한다고 절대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의 특징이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이 아이템 내가 꽂혔어. 아, 이건 될 거야. 요건 대박 나. 이런 분들은 남의 말 듣지 않고 일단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결국 망하죠. 자기만의 의지와 신념이 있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사업이라는 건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물건을 사주는 혹은 내 서비스를 받는 고객들의 입장이 더 중요하니까 아이템이 선정됐다고 무턱대고 사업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검증 절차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검증해 보시고 사업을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검증 절차를 통해도 사업이 잘 될 확률은 극히 드뭅니다만 검증하지 않은 것보단 높은 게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세 가지 방법으로 아이템을 검증해 보시고 긍정적인 피드백이 나왔다 하시면 어, 그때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 검증 원칙 첫 번째, 주변의 피드백을 받아라. 흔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앞서서 잠깐 예를 들었던 그렇게 사업을 자주 망하시는 분들이 피드백을 잘 안 들을 뿐더러 주위에 혹시 아, 저 사람이 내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지 않을까? 혹시 내 아이디어를 뺏지 않을까? 이런 쓸데없는 의심을 가지고 주위에 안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지 않아요. 주위에 뭐, 아, 뭐 사업이 좋아, 뭐, 아, 이거나 할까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는 분들은 계셔도 실상 직장 생활에서 벗어날 만한 그런 용기를 가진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못 믿을 사람 아니면 일단 가족한테 먼저 물어보시고, 그리고 주위에서 그래도 좀 믿을 만한 사람들, 믿을 만한 사람들이라는 게 어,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란 말도 되고요. 아니면 아, 얘는 사업 안 하겠지, 아, 이런 분이 계시다면 꼭 피드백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아이템이 특정 연령대, 특정 성별, 특정 직업군 이런 식으로 특정 소비자에게 어필할 만한 제품이라고 한다면 꼭 특정 군에 들어가는 분에게 피드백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여자 뭐 기능성 화장품을 런칭하겠다고 했을 때 주위에 남자밖에 없다고 하면 물어보실 필요가 전혀 없겠죠. 내가 만약에 이십 대 여성이 좋아할 만한 기능성 화장품을 팔겠다라고 하면 이십 대 여성분에게 물어봐야겠죠. 그리고 가격대가 어떤지도 중요한데요. 만약에 이게 중저가다 그러면 주위에 편하게 물어볼 수 있을 텐데, 만약에 이 상품은 중고가다 그러면 구매력이 있는 분들한테 물어봐야겠죠. 평소에 정말 싼 화장품만 쓰시는 분들한테 이런 화장품 어떠냐, 이 가격대 화장품 어떠냐라고 물어봐봤자 긍정적인 피드백 혹은 냉정한 피드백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많은 분들에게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몇 분 안 되는 분들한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봤자 효과가 없습니다. 설문조사도 어, 최소한의 설문 인원이 있어야 그게 설문조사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죠. 이 피드백도 마찬가지니까 가급적이면 많은 분들한테 직접 만나서 아이템을 설명해주고 이런 아이템을 당신이 구매했을 때 어떤 구매 의사가 있는지 아니면 어떤 피드백을 줄 수가 있는지 면밀히 물어보시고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위 분들에게 아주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다고 하면 두 번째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두 번째는 아이템을 혹시나 판매하고 있는 경쟁자들이 있는지 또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 있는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시장 조사하기가 정말 편해졌습니다. 어, 포털에서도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주고 있고요. 특히나 뭐 월별 검색량, 성별, 지역별, 나이별 이런 식으로 아주 디테일한 정보를 저희들에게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웹상으로 충분히 시장 조사가 가능합니다. 쇼핑에 있어서는 네이버가 아주 강세죠. 네이버가 한때 검색량이 뭐 팔, 구십 퍼센트 이상 갔을 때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씩 구글한테 뺏기고 있는 실정이에요. 하지만 저도 구글을 평소에 많이 이용하는데 쇼핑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네이버가 훨씬 편한 것도 사실입니다. 먼저 알아볼 곳은 네이버 키워드 광고 센터입니다. 어, 키워드 광고를 지금 하려는 건 아니고요. 이 키워드 광고 센터에서 키워드 관련해서 통계치를 많이 제공을 해줍니다. 어, 네이버 키워드 광고 센터에 대해서는 나중에 광고 꿀팁 관련해서 영상에서 한번 더 설명해 드릴 텐데 오늘은 각 키워드별 검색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접속을 하시고요. 자, 하단에 보시면 파트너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파트너 안내, 비즈니스 광고, 스토어 개설, 지역업체 등록. 어, 두 번째 비즈니스 광고를 클릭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뭐 안내가 좀 나오죠. 우측 상단에 서비스 바로가기를 누릅니다. 네, 여기서 검색 마케팅. 네, 그럼 이런 식으로 로그인 창이 나오고 광고 센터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어, 로그인 아이디를 만드는 건 뭐 무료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네이버 아이디가 있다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도 가능합니다. 로그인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보실 거는 딱히 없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광고 시스템과 구광고 관리 시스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위쪽에 광고 관리 시스템을 눌러줍니다. 위에 보시면 광고 관리 팁, 그리고 그 아래 키워드 도구란 게 있습니다. 눌러줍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좌측에 키워드 입력하는 란이 있고요. 한 줄에 하나씩 입력하세요. 최대 다섯 개까지라는 문구가 나오죠. 어, 만약에 화장품을 만약에 창업한다고 봤을 때 화장품 관련 키워드 한 다섯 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화장품을 창업할 건 아니지만 일단 제가 지금 생각나는 화장품 관련 키워드를 입력해 봤고요. 그래서 조회하기를 눌러봅니다. 제가 입력한 키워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제가 입력한 키워드들과 관련이 있는 키워드를 이 네이버에서 조회해서 이렇게 뿌려줍니다. 보시면 네, 맨 위에 있는 화장품 월간 검색수, 피씨는 이렇고 모바일은 이렇죠. 그리고 월 평균 클릭수, 피씨 이렇게, 모바일 이렇게, 네, 월 평균 클릭률 이렇게 나오죠. 경쟁 정도 높음, 그리고 월 평균 광고수 열다섯 개. 월 평균 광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네이버에서 총 제공하는 노출 구좌가 열다섯 곳입니다. 그러니까 월 평균 노출 광고수 열다섯 개라는 건 이 열다섯 개 구좌가 꽉 차서 광고가 현재 집행되고 있다는 얘기죠. 노출에 비해서는 클릭률 자체는 높진 않고요. 대체로 다 클릭률은 확연히 노출수에 비해서는 낮습니다. 네이버 키워드 광고센터에서 키워드의 월별 조회수, 그 다음에 클릭률 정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월별 조회수가 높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검색한다는 거고 또 수요가 많다는 의미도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키워드를 가지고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다시 페이지로 가서요. 아까 검색했던 아이템 중에, 그러니까 키워드 중에 하나를 검색창에 입력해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지금 위에 뜬 이 부분이 키워드 광고 구좌입니다. 네, 지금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열 개가 나와 있죠. 그리고 스크롤 좀 내려보면 여기 또 다섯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열다섯 구좌라는 거고요. 만약에 이 아이템을 내가 팔겠다. 여기 노출되어 있는 이 분들이 모두 잠재적인 경쟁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아이템의 가격대, 판매 방식 같은 거를 알고 싶다고 하시면 이분들의 쇼핑몰 다 들어가 봐서 어떤 식으로 판매하고 있는지, 뭐 패키지는 어떻고 광고는 어떻고 가격은 얼마대에 팔고 있는지를 면밀히 체크하셔야 될 겁니다. 나랑 같은 걸 수입해서 판매하는 분이 계시다. 근데 심지어 금액이 내가 생각하는 가-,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다. 이 아이템은 버리셔야겠죠. 이분보다 더 싸게 혹은 더 팔아서 이 마진을 남길 자신이 없다고 하시면 뭐 당연히 뛰어드시면 안 될 겁니다. 네, 이거 외에도 어, 네이버 트렌드라는 게 있어요. 네이버 트렌드는 검색창에 네이버 트렌드라고 쳐줍니다. 네, 그러면 맨 위에 이렇게 뜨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검색어 트렌드라고 해서 어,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 특정 검색어가 얼마나 많이 검색됐는지 이렇게 시기별로도 충분히 검색 가능합니다. 자, 주제어 일에다가 한번 화장품이라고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제어 일에 해당하는 모든 검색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검색어를 입력하고 기간을 정해줍니다. 그래서 일 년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범위는 모바일 피씨 전체, 성별도 뭐 원하시면 여성, 남성 고를 수 있습니다. 전 전체로 할게요. 그 연령대를 해보겠습니다. 저, 제가 만약에 수입 화장품을 판다고 하면 아마 좀 고가의 수입 화장품을 팔 테니까 최소한 이십 대 중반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삼십 대, 사십 대 후반, 오십 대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월별 검색 추이가 나오는데요. 보시면 신기하게도 이월 달에 어, 굉장히 검색량이 높네요. 그리고 여름으로 갈수록 점점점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 잘 알진 못하지만 한겨울에 좀 건조해지다 보니까 화장품 관련 검색어가 많이 늘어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있네요. 이 외에 내가 혹시, 어, 시즌 상품을 취급하고 있다, 그런 경우에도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시즌 상품이라고 하면은 일단 래시가드가 생각나네요. 래시가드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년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나이대는, 어, 십 대부터 네, 오십 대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름 쪽에 집중된 거 볼 수 있죠. 가을, 뭐 겨울, 봄 검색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뭐 여름에 비하면 거의 검색량은 미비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이버 트렌드를 통해서 어떤 아이템, 어떤 키워드가 어떤 성별, 나이대 사람들에게 검색이 되고 있는가를 좀 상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시사철 뭐 누구에게나 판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뭐 특별히 이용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만약에 이건 시즌 상품인 것 같다, 아니면 어, 이 상품은 언제쯤 많이 검색이 될까? 라는 궁금증이 드신다면 네이버 트렌드를 한번 이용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트렌드를 이용하면 좋은 점이 쇼핑 쪽에 많이 좀 최적화가 돼 있고요. 어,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성수기 시즌을 알 수 있다면 그 시즌에 맞춰서 광고를 집행할 수가 있습니다. 남들 그 시즌에 광고를 막 집행하고 있는데 나는 일 년 내내 똑같이 하고 있다. 이러면 효율적이지 못하죠. 당연히 많이 판매하는 시즌에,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시즌에 광고비를 집중시켜야 그만큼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지금까지 네이버 트렌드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아까 잠깐 설명드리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시고 네이버, 뭐 다음, 구글에서 해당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쇼핑몰 숫자를 한번 파악해 보셔야 됩니다. 몇 개 정도 있는지, 그리고 그 쇼핑몰 업계에서 현재 한 일 등에서 삼 등까지는 누군지 이 부분 면밀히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내가 과연 여기서 몇 등 안을 목표로 갈 것인가, 내가 일 등을 하겠다, 아니면 아, 일 등은 완전 넘사벽이니까 난 이 등 정도만 하겠다, 이런 식으로 확실한 목표치를 가지고, 어, 사업에 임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어, 저희 업종에 아주 넘사벽 일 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포지셔닝 맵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포지셔닝 맵인데요. 한 가지 이미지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X축, Y축 선이 있죠. 그리고 흔히 봤던 예, 수입 고급차 로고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X축에는 전통적 스포티, Y축에는 고급의 실용적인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그 써있는 글자에 가까운 부분입니다. 즉 위쪽에 고급의라고 되어 있는데요. 위로 올라갈수록 고급인 거고 내려올수록 덜 고급진 거고요. 왼쪽에 전통적이라고 써있는 건 이제 왼쪽으로 갈수록 전통적인 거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전통적인 브랜드는 아닌 거죠. 자, 비엠더블유를 예로 들면 네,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그래서 위쪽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 있는 벤츠보다는 스포티하고 젊은 느낌이죠. 그리고 벤츠는 비엠더블유보다는 아, 뭔가 조금 클래식하면서 조금 더 전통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벤츠와 비엠더블유는 솔직히 가격대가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같은 고급적인 느낌이면서 좀 전통적인 느낌이 들고 비엠더블유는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죠. 그 밑에 있는 폭스바겐 혹은 포드 같은 경우에는 어, 위쪽에 있는 브랜드들보다는 조금 고급적인 느낌은 떨어지죠. 비엠더블유와 폭스바겐을 두고 생각해보면 어떤 게 좀 더 사람들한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냐라고 하면 분명히 비엠더블유가 할 겁니다. 하지만 폭스바겐은 좀 더 실용적인 느낌이 있고 옆쪽에 있는 포드나 볼보 자동차에 비해서는 어, 폭스바겐이 조금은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시장에 업체들을 한번 선정을 해보시고요. 업체나 뭐 브랜드가 되겠죠. 그 브랜드를 이 나름의 포지셔닝 맵으로 선별을 하신 다음에 X축, Y축의 단어는 알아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뭐 가격, 브랜드 인지도, 고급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내 제품이 어느 쪽에 위치하는지가 좋을지 면밀히 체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포지셔닝 이미지만 보자면 현재 고급의 느낌이 나면서 전통적인 느낌이 나는, 그리고 실용적인 느낌이면서 좀 더 전통적인, 이쪽은 경쟁이 좀 치열하죠. 그리고 고급적인 느낌이면서 스포티한 부분도 비엠더블유와 렉서스, 혼다가 있기 때문에 좀 치열합니다. 지금 이 포지셔닝 맵에서 보자면 그나마 블루오션은 폭스바겐과 닛산이 있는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자동차를 하나 만든다, 그래서 이 지금 시장에 뛰어들어야 된다 라고 하면 조금은 스포티한, 즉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브랜드, 그리고 가격은 조금은 더 실용적인, 스포티와 실용적인 이쪽 부분을 집중적으로 타겟팅을 해서 이쪽을 구매할 수 있는 고객들을 타겟으로 삼아야겠죠. 어, 이런 식으로 포지셔닝 맵을 한번 그려보시면 전체적인 사업 방향이 어느 정도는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 자, 지금까지 아이템 선정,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과 간단하게 좀 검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아이템 선정이 완료가 됐죠. 선정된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 계획을 짜는 방법, 그리고 실제 쇼핑몰 창업 전에 준비해야 될 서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